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가람동 지역구 김철민 의원입니다. 기후위기는 현재 우리 모두의 문제로 탄소 중립은 기후위기를 완화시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현 글로벌 기업들의 탄소 저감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기업의 탄소 배출 목표치를 낮추어 주고자 하는 국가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안을 기획안에 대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 본 결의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윤석열 정부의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안 재검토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후위기는 누군가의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의 문제이다. 집중호우, 가뭄, 한파 등 기후변화의 피해는 국적이나 계층을 가리지 않고 지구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경제적인 손실도 막대하다. 온실가스 배출을 멈추지 않는다면 피해는 갈수록 확대될 것이다. 탄소 중립은 탄소 배출량과 흡수량의 균형을 의미하며 기후위기를 완화시킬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다. 지난 21일 2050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 NDC를 2030년까지 2018년 대비 40% 감축을 유지하되 산업계 감축분을 3.1%포인트 낮추기로 하는 내용의 제1차 국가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 초안을 발표하였다. 윤석열 정부 들어 처음 발표한 온실가스 감축 로드맵으로 2050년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정책 과제와 2030년 NDC의 세부 이행 방안이 담겼다. 정부는 2021년 문재인 정부 당시 발표된 NDC와 마찬가지로 40% 감축 목표를 유지하기로 하였다. 다만 산업부문 감축량은 14.5%에서 11.4%로 3.1%포인트를 낮춘 것이다. 정부는 에너지 전환 부분에서 석탄 화력 발전 대신 원자력 발전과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더 늘려 기존 배출량 목표치보다 목표 배출량을 줄인 것이다. 원전 발전 비중은 2021년 7.5%에서 2030년 21.6% 이상으로 전환하였다. 이에 따라 전기세 가격 변동도 예상된다. 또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하기 위해 탄소 포집 저장 이용 기술을 통한 배출량 감축 목표치를 기존 1,030만 톤 CO2 equivalent에서 1,120만 톤 CO2 equivalent으로 늘리고 국제감축 부분 목표치도 기존 3,350만 톤 CO2 equivalent에서 3,750만 톤 CO2 equivalent으로 올렸다. 김상협 탄녹위 민간 공동위원장은 이전 정부의 2030 NDC는 제조업 중심 한국 실정에 비춰봤을 때 대단히 도전적이라며 윤석열 정부는 달성하기 어려운 이 목표를 계승하는 동시에 실제로 목표를 이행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부문별 목표치 조정이 이루어졌다고 설명하였다. 그러나 이는 산업계의 부담을 줄여주는 대신 CCUS와 국제 감축분 확대 같은 불확실한 수단을 늘리는 등 안이한 대응에다 목표분을 2030년도에 몰아서 적용해 다음 정부의 책임을 전가하는 안이다. 더욱이 향후 10년이 지구의 미래에 중요한 시점에 정부의 대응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며 산업계가 져야 할 책임을 불확실한 수단과 방식으로 미래에 전가한 것이다. 당장 RE100 시행과 유럽의 탄소국경 조정제도 장벽 앞에 놓인 기업들에게 오히려 탄소 배출 목표치를 낮춰준 게 경쟁력 측면에서도 적절하지 않다. 이는 국제사회에서 글로벌 기업들의 탄소 저감 경쟁이 심화하고 있는데 오히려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하는 쪽으로 시그널을 준다는 점과 현 정부의 감축분이 너무 적고 2028년부터 굉장히 늘어난다는 점이 매우 우려스럽다. 지난 20일 공개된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 기후대응 6차 보고서를 살펴보면 앞으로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1.5도씨 이내로 지키기 위해 인류가 쓸 수 있는 탄소 예산은 5억 1천억 톤밖에 남아있지 않다. 탄소 예산은 지구 기온을 특정 온도 이내로 붙잡아두기 위해 인류에게 허용되는 온실가스의 연간 배출 총량을 말한다. 2019년 전체 온실가스의 연간 배출량이 590억 톤인 것에 견줘보면 향후 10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다는 것이다. 앞서 200여 국가는 2015년에 맺은 파리협정을 통해 산업혁명 이전보다 전 지구 평균 기온 상승폭을 2도씨 아래로 유지하되 1.5도씨를 넘지 않도록 노력하기로 한 바 있다. 하지만 인간활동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로 이미 전 지구 지표온도는 1850년부터 1900년 대비 현재 1.09도씨 올랐다. 보고서는 지속되는 온실가스 배출로 온난화가 심화돼 거의 모든 시나리오에서 2040년 안에 1.5도씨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였다. 이에 향후 10년 동안 실행된 선택과 조처는 현재와 수천 년 동안 영향을 미칠 것이며 각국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기후행동을 주문한 것이다. 1.5도씨 온난화 상황에서는 육지와 해양에서 생물이 감소해 식량 자원은 부족하고 가뭄과 홍수, 이상고온 등 기후 재난이 빈번할 것이다. 게다가 10만 5천 개 육지 생물종 가운데 곤충의 6%, 식물의 8%, 척추동물의 4%가 서식 공간의 절반 이상을 잃을 것으로 보고하였다. 지표온도 1.5도씨 상승 시 수억 명의 물 부족에다 생물종의 멸종 위기까지 사회 경제적 피해에 소비자 물가 및 가계 부담의 증가를 감당해야 할 것이다.
IPCC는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 완화를 위한 연간 평균 투자비를 현재 수준보다 3 내지 6배 늘려야 한다는 분석도 내놨다. 우리나라는 제조업 비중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높고 특히 철강, 석유화학 등 온실가스 과다 배출 업종의 비중도 높다. 뿐만 아니라 1인당 온실가스 과다 배출량이 주요국 대비 미국 다음으로 높으며 온실가스 배출 효율을 나타내는 GNP당 온실가스 배출량은 OECD 회원국 중 최고 수준이다. 한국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지 않다. 강원도 삼척과 강릉에 신규 석탄 화력발전소를 짓고 있다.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전기보는 2030년에도 발전량의 19.7%를 석탄화학발전소에서 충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제10차 전기보는 NDC를 상향하며 30%로 올렸던 2030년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도 21.6%대로 하향했다. 이에 윤석열 정부는 IPCC 6차 종합평가 보고서의 1.5도씨 상승에 따른 국경을 초월한 전 세계적 기후재난의 경고를 간과하지 말 것이며 RE100 시행과 유럽의 탄소 국경 조정제도에 따른 글로벌 경쟁 기업들의 기후위기 기술 경쟁에서 경쟁력을 잃고 도태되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라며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국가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계획안을 전면 재검토하라. 하나, 정부는 기업의 기후위기 기술 경쟁력 확보 방안을 즉각 마련하라. 2023년 3월 27일 나주시의회 의원일동.
본 결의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김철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본 결의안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결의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8항 윤석열 정부의 국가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 계획안 재검토 촉구 결의안을 김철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